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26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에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아멘. 예수를 믿음으로 애매한 고난을 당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어떻게 또 그 문제를 극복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을 통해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구레네에서 살고 있던 사람으로 명절을 맞이하여 순례차 예루살렘에 온 사람입니다. 구레네는 북아프리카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로서 현재 리비아의 트리폴리를 말합니다. 이곳에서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온 것입니다. 이곳에 왔다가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인간적으로는 불행하게도 예수께서 지치고 고통스러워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힘겨워하자 로마의 군병들이 가까이 있는 구레네 사람인 이 시몬에게 대신 짊어지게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대로 하필이면 그 자리에 있다가 재수없게 걸린 것이죠. 그는 예수를 믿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 때문에 애매하게 고난을 대신 당해야 했습니다. 예수 때문에 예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하여 일하다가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 고난이 오더라도 이것을 잘 참고 인내할 때 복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애매하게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아픔, 그 슬픔을 참으면 아름답다라고 하십니다. 인내하며 참을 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십니다. 오늘 구레네 사람 시몬이 애매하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는 일을 당했지만 이 일은 시몬의 가정에 얼마나 큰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마가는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이 주님을 대신해 십자가를 진 사건에 대해 이렇게 언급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저희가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다른 사람들은 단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하는데 마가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그 아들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왜 그 아들들의 이름을 굳이 언급하는 것일까요? 그 궁금증을 로마서 16장에서 풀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알렉산더에 대한 이름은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루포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루포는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그 루포입니다. 마가는 주로 로마에 있는 기독교인 대상으로 복음서를 기록하였는데 그가 마가복음 15장에서 구레네 시몬의 두 아들을 언급한 것은 로마 성도들이 그들을 알고 있었고 특히 루포는 저들의 교인들 가운데 이 특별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이 루포를 택하심을 입은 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단지 택하신 자라기보다는 다른 성도들에 비해 그리스도 안에서의 봉사와 충성이 뛰어나게 구별된 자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루포의 어머니는 바울에게 있어서는 마치 친어머니와 같은 돌봄을 입은 은인입니다. 그래서 그는 내 어머니라고 한 것이죠. 이 가정이 이렇게 변화되어 그 자녀들 그리고 부인까지 초대교회에서 바울이 문안하는 사람으로 언급된 것은 구원받은 가정이요, 단지 구원받은 가정일 뿐 아니라 주를 위하여 헌신된 가정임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진 구레네 시몬으로 인한 것입니다. 비록 그가 부당하게 십자가를 지는 일은 당했지만 그 과정에서 주님을 만난 겁니다. 여러분, 애매히 고난을 당하지만 인내할 때는 인내한 은혜와 축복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너무 아파하고 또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생각하며 참을 때 여러분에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더 임하게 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